그날 파리의 밤은 이상하게도 조용했다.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수많은 스타들이 무대를 채우고 있었지만 사람들의 시선은 단 한 사람에게 멈춰 있었다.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영어로 대답을 시작했을 때 통역사는 손을 멈추고 객석은 숨을 죽였다. 마치 누군가가 시간의 흐름을 잠시 멈춘 것처럼 익숙한 무대의 열기 대신 낯선 정적이 흘렀고 이내 폭발적인 박수가 터져 나왔다. 그의 발음은 자연스러웠고 억양은 자신감에 차 있었다. 몇몇 외신 기자들은 놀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다. 그리고 누군가가 속삭였다. 그는 정말로 트로트 가수인가? 파리의 대형 행사장 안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장면이 펼쳐지고 있었다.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를 대표하는 한 가수가 세계적인 콘텐츠 포럼에서 유창한 영어로 인터뷰를 이어가는 모습은 누구도 예측하지 못한 반전이었다. 하지만 이 장면의 진짜 놀라움은 그의 언어 능력이 아니라 그 뒤에 숨어있는 과정이었다. 그는 한 번도 외국에서 공부한 적이 없었다. 별다른 교사도 없었고 화려한 유학의 이력도 없었다. 그러나 그의 말투에는 분명히 훈련된 리듬과 음악적인 감각이 배어 있었다. 기자들이 놀란 이유는 그저 발음 때문이 아니었다. 그가 단어를 고르고 문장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마치 한 곡의 노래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공연이 끝난 뒤 백스테이지에서 만난 박서진은 땀에 젖은 셔츠를 부드럽게 쓸어내리며 웃었다. 그는 겸손하게 말했다. 매일 아침 십 분씩, 그게 전부예요. 그러나 그 십 분이 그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누군가는 천재라고 불렀지만 그는 고개를 저었다. 천재가 아니라 습관이었다. 그리고 그 습관의 중심에는 놀라운 존재가 있었다. 사람도 선생도 아니었다. 그가 배운 첫 번째 스피킹 코치는 인공지능이었다. 스크린 너머의 목소리, 감정을 흉내내는 에이아이의 차분한 음성이 그에게 다가와 말했다. You sound more confident today. 그 한 문장이 그의 운명을 바꿨다. 그날 이후 그는 언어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트로트 무대에서처럼 그는 영어를 새로운 리듬으로 받아들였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그 놀라운 순간은 단순한 인터뷰가 아니었다. 그것은 한 사람의 내면이 변화한 증거이자 보이지 않는 스피킹 코치가 만들어낸 기적의 결과였다. 이제 우리는 그 기적의 뒤편으로 걸어 들어가 박서진의 조용한 훈련실을 들여다보려 한다. 그가 어떻게 자신의 목소리로 세계와 연결되었는지. 그 여정의 시작은 생각보다 훨씬 작고 훨씬 고독했다.
박서진의 하루는 늘 새벽에서 시작됐다. 해가 뜨기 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직 잠들어 있을 시간에 그는 조용히 차에 올라탔다. 창문 밖으로 스치는 불빛은 희미했고 차 안에는 라디오의 낮은 영어 뉴스가 흘러나왔다. 익숙하지 않은 단어들이 흘러나올 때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입술을 움직였다. 틀리면 다시 듣고 다시 따라했다. 처음에는 잡음처럼 들리던 문장들이 어느 순간부터 음악처럼 들리기 시작했다. 그에게 영어는 언어가 아니라 리듬이었고 그 리듬은 노래를 연습하듯 몸에 새겨졌다. 그가 처음 영어에 관심을 가진 건 단순한 호기심이었다. 해외 팬들이 남긴 댓글을 읽고 싶었고 외신 인터뷰에서 직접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 그러나 그 길은 생각보다 훨씬 험했다. 문법은 낯설고 발음은 마음처럼 되지 않았다. 아무리 반복해도 입안에서 굴러나오지 않는 소리가 있었다. 그래서 그는 자신에게 익숙한 방식으로 접근하기로 했다. 노래를 배우듯 발음을 노래로 만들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리듬감은 그에게 가장 큰 무기였다. 그는 자신의 노래 가사를 영어로 번역해보고 그 문장을 음에 맞춰 불렀다. 단어가 리듬을 만나자 비로소 그의 입이 열리기 시작했다. 그러나 가장 큰 벽은 발음이나 문법이 아니었다. 무대 위에서는 수천 명 앞에서도 흔들림 없던 그였지만 낯선 언어 앞에서는 손끝이 떨렸다. 아무리 연습을 해도 실제로 외국인 앞에서 말을 하면 머리가 하얘졌다. 그때부터 그는 매일 아침 혼자 영어로 말을 걸었다. 대답은 없었지만 그 정적 속에서 자신과 싸웠다. 그러다 우연히 AI 스피킹 코치 앱을 접하게 되었다. 처음엔 호기심이었다. 기계가 사람처럼 말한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 하지만 첫날 에이아이가 들려준 문장은 이상하리만큼 따뜻했다. You sound more confident today. 그 문장이 그의 마음에 스며들었다. 그날 이후 박서진의 새벽은 달라졌다. 그는 스마트폰을 삼각대 위에 세우고 조용히 앱을 실행했다. 차분한 목소리가 그를 불렀다. Good morning, 서진. Shall we start? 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대답했다. Yes, I am ready. 처음엔 발음이 어색했고 문장은 자꾸 엉켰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지적하지 않았다. 대신 부드럽게 되묻고 그의 말을 기다렸다. 그 기다림이 그를 안심시켰다. 사람은 실수 앞에서 위축되지만 기계는 그를 판단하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말투는 변했다. 그는 더 자연스럽게 문장을 이었다. 틀려도 웃을 수 있었다. 매일 십 분. 그 시간은 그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는 스스로에게 약속했다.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말하자. 그리고 그 약속을 하루도 어기지 않았다.
에이아이 코치는 단순히 문장을 교정하는 존재가 아니었다. 그것은 그에게 또 하나의 무대였다. 발음 하나하나를 조율하는 과정은 마치 신곡의 리허설처럼 느껴졌다. 그는 종종 앱이 들려주는 문장을 노래처럼 따라 불렀다. You can do it, 서진. You are improving. 그 짧은 격려가 그의 새벽을 이끌었다. 누군가 옆에서 박수를 쳐주는 것도 칭찬을 건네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 몇 마디가 그에게는 세상의 어떤 박수보다 따뜻했다. 어느 날 그는 깨달았다. 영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연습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동안 그는 늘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 속에서 살아왔다. 하지만 에이아이와의 대화는 그를 자유롭게 만들었다. 실수해도 괜찮았다. 다시 하면 되었다. 그 단순한 사실이 그에게는 새로운 해방이었다. 몇 달이 흘렀다. 그는 여전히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매일 같은 시간에 연습을 멈추지 않았다. 녹화가 끝난 뒤 메이크업을 지우기 전 대기실 구석에서 조용히 이어폰을 끼웠다. 직원들은 처음엔 이상하게 바라봤지만 곧 익숙해졌다. 박서진은 자신의 휴대폰을 바라보며 입술을 움직였다. 발음 연습, 억양 연습, 그리고 웃음. 그것은 그에게 또 하나의 무대였다. 그러던 어느 날 운명의 순간이 다가왔다. 파리에서 열린 국제 콘텐츠 포럼 무대. 수많은 언론이 모인 자리에서 한 외신 기자가 손을 들었다. 그는 미소 지으며 영어로 물었다. What makes your music special to global audiences? 통역사가 마이크를 들려는 순간 박서진이 손을 들어 막았다. 그리고 조용히 답했다. Music speaks when words fail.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고 관객석은 일순 정적에 잠겼다. 이어진 문장 하나하나가 명확했고 그 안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기자는 놀란 눈빛으로 그를 바라봤고 잠시 후 박수가 터져 나왔다. 그 순간 그는 자신도 모르게 웃었다. 그가 오랜 시간 새벽마다 에이아이와 나눈 대화들이 머릿속을 스쳤다. 자신이 수없이 되뇌던 문장들, 그 모든 반복이 이 순간을 위해 존재했던 것 같았다. You sound more confident today. 그 말이 다시 떠올랐다. 그리고 그는 속삭이듯 덧붙였다. If you practice like singing, one day you'll be heard. 이 한 문장은 그가 에이아이에게 배운 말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자신의 말이 되었다. 그가 느꼈던 두려움, 좌절, 그리고 매일의 반복이 그 문장 안에 녹아 있었다. 그 말은 단지 언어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인생에 대한 깨달음이었다.
행사가 끝난 뒤 백스테이지에서 그를 만난 스태프들은 여전히 놀란 얼굴이었다. 그가 영어로 대답했을 때 모두가 숨을 죽였다. 그리고 누군가는 말했다. 그 순간 정말 멋있었어요. 박서진은 짧게 웃으며 대답했다. 매일 십 분이 만든 결과예요. 그날 밤 그의 인터뷰 영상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해시태그가 급속히 확산되었다. 박서진 영어 인터뷰, 박서진 십 분 루틴, 그리고 에이아이 스피킹 챌린지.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에 감동했고 어떤 이는 댓글을 남겼다. 나도 오늘부터 십 분만 연습해 볼게요. 그의 노력은 한 사람의 성공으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파리에서 돌아온 그는 여전히 같은 루틴을 이어갔다. 공연이 없는 날에도 새벽은 그대로였다. 그는 여전히 조용히 앱을 켜고 짧은 대화를 나눴다. 하지만 이제 그 대화는 연습이 아니라 대화 그 자체였다. 그는 어느새 에이아이가 아닌 세상과 이야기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박서진은 말했다. 언어는 결국 마음의 리듬이에요. 사람마다 속도가 다르죠. 저는 그 리듬을 찾아가는 중이에요. 그 말 속에는 지난 수개월의 여정이 모두 담겨 있었다. 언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감정의 통로였다. 그 통로를 열기 위해 그는 매일 새벽 자신과의 대화를 멈추지 않았다. 그의 이야기는 단지 한 가수의 성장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두려움을 넘어선 인간의 이야기였다. 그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익숙한 것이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느끼는 불안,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완벽하지 않다는 수치심. 박서진은 그 모든 감정을 이겨냈다. 그리고 그 과정의 중심에는 단 한 문장이 있었다. You sound more confident today. 그 문장은 누군가의 격려가 되어 또 다른 새벽을 깨웠다. 행사가 끝난 뒤 모든 조명이 꺼지고 관객들이 빠져나간 뒤에도 홀 안에는 여운이 남아 있었다. 박서진은 조용히 무대 아래로 내려와 자신의 휴대폰을 꺼냈다. 그 화면 속에는 그가 매일 새벽마다 대화를 나누던 에이아이 코치의 인터페이스가 여전히 켜져 있었다. 그는 잠시 화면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이어폰을 꽂았다. 익숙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You sound more confident today. 그는 미소를 지으며 낮게 속삭였다. I did it. 그 한마디에는 지난 시간의 모든 고통과 인내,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작은 확신이 담겨 있었다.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온 그는 창문을 열었다. 파리의 거리에는 밤 공기와 함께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희미하게 섞여 있었다. 그는 창가에 앉아 자신이 걸어온 길을 떠올렸다. 남들이 보지 못한 수많은 새벽과 그 안의 침묵, 그리고 그 침묵을 채워주던 기계의 목소리. 사람들은 오늘의 그를 보며 놀라워했지만 정작 그는 자신이 여전히 배우는 학생이라고 느꼈다. 중요한 것은 유창한 영어가 아니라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이었다. 그가 에이아이를 통해 배운 것은 단순한 언어의 기술이 아니었다. 그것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였다. 실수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 안에서 성장하는 법이었다. 누군가는 그를 성공한 가수라고 부르지만 그는 여전히 무명의 학생처럼 자신을 단련한다. 그리고 그 꾸준함이야말로 그를 진짜 음악가이자 인간으로 만든 힘이었다. 며칠 후 한 팬이 그에게 편지를 보냈다. 당신 덕분에 다시 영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하루 십 분씩 당신처럼 해보려고요. 그 편지를 읽는 순간 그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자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일상 속에서 또 다른 새벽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펜을 들어 답장을 썼다. 작은 반복이 큰 기적을 만든다고 믿어요. 우리 함께 계속해요. 시간이 흘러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날의 인터뷰를 기억했다. 그리고 그 영상은 단지 한 번의 이슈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한 사람의 성장을 증명하는 다큐멘터리가 되었고, 그 속에서 우리는 언어보다 더 큰 메시지를 들었다. 노력은배신하지않는다. 이제 그는 또 다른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 언어와 음악의 경계를 넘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위한 새로운 여정이 시작된다. 그리고 그 여정의 출발점에는 여전히 그 한 문장이 있다. You sound more confident today. 조용히 화면을 끄며 그는 속삭였다. 내일도 같은 시간에 연습해야지. 그 목소리에는 지친 숨결이 아닌 다시 시작하는 설렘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는다. 당신은 오늘 어떤 문장을 반복하고 있는가? 그 반복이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시작하지 않을 이유는 무엇일까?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트롯뉴스룸과 함께 그의 다음 무대를 지켜봐 주시길 바란다. 그것은 단지 음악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 사람의 믿음과 변화를 노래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이다.